실제로 충분히 자지 못한 사람들은 체중이 4%나 늘었다고 해요. 실험 대상자들을 상대로 혈액 검사를 해봤더니 식욕을 증가시키는 그렐린 호르몬이 15% 증가를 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새롭게 새론언니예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다이어트 하면 적게 먹고 운동을 해야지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그런데 많이들 고민을 토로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별로 먹지도 않고 운동은 매일매일 하는데 왜 살이 잘 안 빠지냐 이런 고민을 많이 얘기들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정말 중요한 거는 안 먹을 때는 당연히거니와 운동을 하지 않을 때도 평소에 가만히 있을 때도 지방 분해가 되는 게 중요하겠죠? 심지어 잠을 자는 순간까지도 지방 분해가 되고 살이 빠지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잠을 자는 순간에도 살을 뺄 수 있다, 수면 다이어트에 대해서 새론 언니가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는 중에도 살이 빠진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자면서 생각보다 많은 칼로리를 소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하루 종일 이제 쌓인 우리 몸의 노폐물이나 손상된 피부 재생 이런 부분에 우리 칼로리가 에너지가 생각보다 많이 쓰이고, 또 자는 중에도 땀을 흘리거든요. 기본적으로 이러한 기초 대사에도 우리가 많은 에너지, 칼로리를 소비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잠을 잘 자야 될 텐데 잠을 잘 못 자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칼로리를 소비를 하지 못하겠죠. 기능이 떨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는 순간에도 엄청 중요하다는 사실을 아시면 좋겠고요. 실제로 잠을 충분히 못 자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연구를 한 결과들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논문에 보면 실제로 충분히 자지 못한 사람들은 체중이 4%나 늘었다고 해요. 실험 대상자들을 상대로 혈액 검사를 해봤더니 식욕을 증가시키는 그렐린 호르몬이 15% 증가를 하고, 반면에 지방 분해를 자극하는 호르몬인 렙틴이 15% 감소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우리 뇌는 지방이 부족하네, 우리 몸에 열량이 부족하네 라고 느껴서 열량 섭취를, 고칼로리의 음식을 섭취를 하도록 자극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음식 섭취가 더 늘어나겠죠. 이처럼 충분히 잠을 자는 게 중요한데요. 잠을 자면서 칼로리를 최대한 많이 소비를 하면 가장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수면 다이어트 방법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수면 다이어트 방법 첫 번째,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가지자입니다. 자는 시간이 일정해야 되고요. 그리고 일어나는 시간이 일정하다 보면 우리 몸은 그 시간을 기억을 해서 일정한 시간으로 기초대사가 일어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이 가장 중요하고요. 불면증이 있어서 잠을 잘 못 자요. 시간마다 잘 깨요. 이러신 분들은 그러면 나는 살이 찔 수밖에 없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도 또한 같은 시간 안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기를 반복하시다 보면 꼭 충분히 내가 8시간, 7시간 난 못 잤는데 하시더라도 우리 몸은 그 시간을 기억하기 때문에 대사가 일정하게 이루어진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밤 10시에서 2시 사이에 자라고 많이 하는데 이 시간을 지켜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그 사이에 우리 몸을 재생시키고 회복시키는 데 필요한 성장 호르몬 같은 이러한 물질들이 많이 분비되기 때문이고요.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는 잠드시기 전에 꼭 조명이나 스마트폰은 꺼주셔야 된다는 사실이 가장 중요하겠죠? 수면 다이어트 방법 두 번째는요, 침실의 온도를 조금 낮게 유지하자입니다. 보통 18도에서 24도를 권장드리도록 하고요. 그 이유는 우리 침실 온도가 주변 온도가 이제 조금 낮게 유지되다 보면 우리 몸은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보통 복부에 있는 지방을 태우기 때문에 대사 활동을 더욱더 활발히 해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수면 다이어트 방법 세 번째 팁을 드리자면요. 자기 전에 2시간에서 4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하지 말자입니다. 생각을 해보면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잠들기 전에 위장이 가득 차 있으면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우리 몸의 모든 에너지가 소화를 시키는 데 쓰이기 때문에 충분한 숙면도 힘들고, 그리고 우리 몸의 재생과 회복을 도와주는 데 에너지가 쓰여야 되는데 그 칼로리가 다 소화를 시키는 데 쓰이게 돼요. 나머지 기능이 다 떨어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2시간에서 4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되도록이면 하지 말자 말씀드릴게요. 수면 중 다이어트 마지막으로 네 번째 말씀드리면요. 저녁에 하는 운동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낮에 또 활동 때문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주로 저녁이나 밤 시간 동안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팁을 드리자면 저녁에 하는 운동은 짧고 굵게 운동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짧고 굵게 중고강도의 운동을 권해드리는데요. 이 이유는 보통 유산소 운동은 이제 체지방을 태우기도 하지만 우리가 운동은 살을 빼기보다는 보통은 이제 에너지 대사를 높여서 지방 분해를 도와주는데 그 목적이 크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때 꼭 운동을 하라는 이야기거든요. 근육량도 유지를 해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이 이제 회복하는 데 도움도 많이 되죠. 그런데 오히려 밤늦게 운동을 열심히 해주시게 되면 근육의 긴장도를 높여주고 신경을 깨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밤사이에 오히려 수면에 방해를 받을 수 있고 우리 몸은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하실 때는 짧고 굵게 짧은 고강도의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그 수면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우리가 뭐 적게 먹고 운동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 기초 대사량을 늘 올려야 된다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잠을 자는 동안에도 우리는 살을 뺄 수가 있고 그 시간 동안에 칼로리 소비를 잘 해줄 수 있다면 충분히 더 효과적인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어요. 늘 건강하고 효율적인 다이어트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푹 쉬는 것 또한 다이어트의 한 가지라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새롭게 새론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